오늘 이 가르침을 들은 모든 이들이 자식을 위한 기도의 참된 의미를 깨닫고 그 놀라운 힘을 경험하기를 바라며, 기도하는 부모의 마음에는 부처님의 자비가 깃들고 그 자비는 자식에게도 전해져 온 가족이 행복과 평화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이 여러분의 일상에 평화와 깨달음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부모의 마음과 기도의 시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새벽 다섯 시 고요한 방 안에서 한 어머니가 조용히 합장하며 앉아있다. 창밖으로는 아직 어둠이 깔려 있고 세상은 깊은 잠에 빠져 있지만 이 어머니의 마음만은 환하게 깨어 있다. 매일 이 시간이면 그녀는 자식을 위한 간절한 기도를 올린다. 부처님, 제 아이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라기를 바랍니다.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올바른 길을 걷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속에는 오직 자식의 성공과 행복만이 가득하다. 이런 어머니의 모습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자연스러운 풍경이다. 하지만 과연 이러한 기도가 정말 자식에게 도움이 될까? 기도하는 부모 자신에게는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 오늘 부처님께서는 이에 대해 깊이 있는 말씀을 들려주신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와 여쭈었다. 부처님, 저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제 자녀들의 성공을 위해 기도를 올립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런 의문이 듭니다. 이렇게 간절히 바라는 것이 정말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저 제 마음의 위안일 뿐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자비로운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다. 네 질문은 참으로 깊은 지혜에서 나온 것이니라. 자식을 향한 부모의 기도는 단순히 소원을 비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깊고 신비로운 힘을 가지고 있느니라. 제자는 궁금한 표정으로 더 자세한 설명을 청했다. 부처님께서는 고요히 연못을 바라보시며 이어서 말씀하셨다. 자식의 성공을 위한 기도가 습관이 되면 부모와 자식 모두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느니라. 그것은 마치 맑은 연못에 던진 작은 돌멩이가 만들어내는 파문과 같아서 점점 넓게 퍼져나가며 온 가족의 삶을 변화시키느니라.
자식의 성공을 간절히 바라며 기도하는 부모의 마음 그 속에는 어떤 놀라운 힘이 숨어 있는 것일까? 오늘 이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기도의 진정한 의미와 그것이 가져오는 실질적인 변화를 깊이 있게 살펴보게 될 것이다. 마음의 평화를 바라는 분들은 댓글로 나무아미타불이라고 적어주세요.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스며들기를 바라며 이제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해보자. 기도의 본질과 부모 마음의 변화를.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자비롭게 바라보시며 말씀을 이어가셨다. 기도라는 것은 무엇인지 먼저 알아야 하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단순히 소원을 비는 행위로 생각하지만 그것은 기도의 참모습이 아니니라. 진정한 기도는 마음을 정화하고 사랑을 키우며 지혜를 기르는 수행법이니라. 특히 자식을 위한 기도는 부모의 마음속에 잠들어 있던 무한한 사랑과 자비의 에너지를 깨우는 강력한 열쇠와 같으니라. 제자가 여쭈었다. 부처님, 그렇다면 자식을 위한 기도가 습관이 되면 부모에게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시며 대답하셨다. 첫째로 부모의 마음이 한없이 부드러워지느니라. 마치 거친 바위가 오랜 세월 물의 흐름을 받아 매끄러운 자갈이 되듯이 자식을 향한 간절한 기도는 부모의 강팍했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느니라. 자식의 성공을 진심으로 바라며 기도하는 부모는 점점 더 이해심이 깊어진다. 자식의 실수나 부족함을 보더라도 화를 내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더 도와줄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하게 되느니라. 이는 기도하는 과정에서 부모 자신의 욕심과 집착이 조금씩 정화되기 때문이니라. 둘째로는 부모의 지혜가 크게 늘어나느니라. 자식의 진정한 성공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하게 되면서 단순히 성적이나 돈벌이만이 아니라 인격과 품성, 그리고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잠시 멈추시고 하늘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이는 마치 높은 산에 올라가면 더 넓은 세상이 보이는 것과 같으니라.
기도를 통해 마음의 산을 오르게 된 부모는 자식의 삶을 더욱 넓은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느니라. 제자는 감탄하며 물었다. 그렇다면 부모의 이런 변화가 자식에게는 어떤 영향을 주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가장 놀라운 힘이니라. 부모의 마음이 정화되고 지혜로워질 때 그 에너지는 보이지 않는 끈으로 자식과 연결되어 있어 자연스럽게 전달되느니라. 아이들은 부모의 진심을 마음으로 느낀다. 입으로는 잔소리를 하면서도 마음속으로는 정말 간절히 자신의 성공을 바라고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아느니라. 이런 사랑의 에너지를 받은 아이들은 자신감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며 어려움이 와도 포기하지 않는 힘을 갖게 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연못가의 연꽃을 가리키시며 말씀하셨다. 저 연꽃을 보아라. 진흙 속에서 자라지만 그 더러움에 물들지 않고 아름다운 꽃을 피우느니라. 이는 뿌리가 깊고 튼튼하기 때문이니라. 부모의 기도는 자식의 마음속에 이런 튼튼한 뿌리를 만들어주느니라. 셋째로는 부모의 인내심이 크게 늘어나느니라. 자식이 당장 원하는 모습으로 변하지 않더라도 조급해하지 않고 꾸준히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느니라. 이는 기도를 통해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는 자연의 법칙을 깨닫기 때문이니라. 봄에 심은 씨앗이 여름을 거쳐 가을에 열매를 맺듯이 자식의 성장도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느니라. 이런 부모의 여유로운 마음은 자식에게 안정감을 주고 자신만의 속도로 성장할 수 있는 자유를 선사하느니라. 넷째로는 부모 자신의 삶도 더욱 의미 있게 변하느니라. 자식을 위한 기도는 단순히 자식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부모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려는 노력으로 이어지느니라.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느니라. 이는 마치 꽃을 피우기 위해 먼저 뿌리를 튼튼히 해야 하는 것과 같으니라. 자식의 성공을 진정으로 바란다면 부모 자신부터 성장해야 한다는 지혜를 얻게 되느니라. 다섯째로는 가족 간의 관계가 한층 깊어지느니라. 기도하는 부모는 자식과의 대화에서도 더욱 진심을 담게 되고 자식 또한 그런 부모의 진심을 느끼며 더욱 마음을 열게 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따뜻한 목소리로 말씀하셨다. 이렇게 서로의 마음이 통하게 되면 가정은 평화롭고 따뜻한 안식처가 되느니라. 그리고 그런 가정에서 자란 아이는 세상 어디를 가도 따뜻함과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 되느니라. 제자는 깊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정말 놀라운 가르침입니다. 하지만 부처님, 혹시 잘못된 방식으로 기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부처님께서는 자비로운 표정으로 대답하셨다. 좋은 질문이니라. 기도에도 올바른 방법이 있느니라. 만약 욕심과 집착으로만 가득한 기도를 한다면 오히려 자식에게 부담을 주고 자신도 괴로워할 수 있느니라. 진정한 기도는 자식의 행복을 바라되 그 행복의 모습을 미리 정해두지 않는 것이니라. 자식이 어떤 길을 걸어가든 그 길에서 최선을 다하고 행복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진정한 부모의 기도니라. 기도가 가져오는 일곱 가지 놀라운 효과는 부처님께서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시며 말씀하셨다. 이제 자식 성공을 위한 기도가 습관이 되었을 때 나타나는 일곱 가지 놀라운 효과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겠노라. 첫 번째 효과는 마음의 평안이라. 매일 자식을 위해 기도하는 부모는 불안과 걱정에서 벗어나게 되느니라. 이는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 한가운데서도 변함없이 빛을 발하는 등대와 같으니라. 부모의 마음이 평화로우면 그 평화는 자연스럽게 온 가족에게 전해져 가정 전체가 안정되느니라. 기도하는 부모는 자식의 미래에 대한 걱정보다는 현재 자식과 함께하는 순간에 더 집중하게 되느니라. 이런 마음의 평화는 자식에게도 전해져서 아이는 부모 곁에서 더욱 편안함을 느끼게 되느니라. 두 번째 효과는 직관력의 증가니라. 자식을 위한 간절한 기도는 부모의 마음을 맑게 하여 자식이 정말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더 잘 알아차릴 수 있게 해주느니라. 마치 맑은 호수에 달빛이 온전히 비치듯이 깨끗해진 마음에는 자식의 진정한 마음이 그대로 비치느니라. 기도하는 부모는 자식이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무엇을 고민하고 있는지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를 자연스럽게 알아차린다. 그래서 적절한 때에 적절한 도움을 줄 수 있게 되느니라. 세 번째 효과는 긍정적 에너지의 확산이니라. 자식의 성공을 진심으로 바라는 부모의 기도는 강력한 긍정의 에너지를 만들어내느니라. 이 에너지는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여 자식의 마음속에 희망과 용기를 심어주느니라. 이는 마치 태양이 모든 생명에게 에너지를 공급하여 성장시키는 것과 같으니라. 부모의 긍정적 기도 에너지를 받은 자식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힘을 갖게 되느니라. 네 번째 효과는 지혜로운 소통 능력의 개발이니라. 기도를 통해 마음이 부드러워진 부모는 자식과의 대화에서도 더욱 지혜롭게 말하게 되느니라. 꾸짖을 때도 사랑이 담긴 말로 하고 격려할 때도 진심이 전해지는 말을 하게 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다. 말은 마음의 거울이니라. 기도로 정화된 마음에서 나온 말은 자식의 마음을 치유하고 성장시키는 약이 되느니라. 다섯 번째 효과는 좋은 인연을 끌어들이는 힘이니라. 자식을 위해 꾸준히 기도하는 부모의 간절함은 우주의 선한 에너지와 공명하여 자식에게 좋은 사람들과 좋은 기회들을 끌어다 주느니라. 이는 마치 꽃의 향기가 나비를 부르는 것과 같으니라. 부모의 순수한 기도는 자식 주변에 좋은 스승과 좋은 친구들, 그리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들을 자연스럽게 불러 모으느니라. 잠시 이 가르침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섯 번째 효과는 자식의 내면 성장이니라. 부모의 깊은 사랑과 기도를 받으며 자란 아이는 자존감이 높아지고 타인을 배려할 줄 아는 마음을 갖게 되느니라. 이는 단순히 공부를 잘하거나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훨씬 더 소중한 성공이니라. 부처님께서는 연못의 연꽃잎을 가리키시며 말씀하셨다. 저 연꽃처럼 아름답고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성공한 사람이니라. 부모의 기도는 자식의 마음에 이런 연꽃을 피우게 하는 귀한 씨앗이니라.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효과는 대를 이어가는 축복이니라. 기도하는 부모를 보고 자란 아이는 자연스럽게 감사하는 마음을 배우게 되고 훗날 자신도 부모가 되었을 때 같은 방식으로 자식을 사랑하게 되느니라. 이렇게 선한 순환이 만들어져서 한 가정의 기도 습관이 여러 세대에 걸쳐 이어지며 그 가문에는 지혜롭고 덕망 있는 후손들이 계속해서 태어나게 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하늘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가장 놀라운 힘이니라. 한 부모의 간절한 마음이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서 무수한 생명들에게 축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니라. 제자는 깊은 감동으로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부처님, 이렇게 놀라운 효과가 있다면 모든 부모들이 자식을 위한 기도를 습관으로 만들어야겠군요. 부처님께서 온화한 미소를 지으시며 대답하셨다. 그렇느니라. 하지만 이런 효과들이 하루아침에 나타나는 것은 아니니라. 마치 나무가 자라는 것처럼 꾸준하고 인내심 있게 계속해야 하느니라. 그리고 무엇보다 진심이 담겨야 하느니라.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사랑으로 기도할 때 이런 놀라운 효과들이 나타나느니라. 자식을 위한 기도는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 중 하나니라. 자식을 위한 올바른 기도법 여덟 가지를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다정하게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이제 자식을 위한 기도를 올바르게 실천하는 여덟 가지 방법을 알려주겠노라. 이 방법들을 따른다면 기도의 참된 힘을 경험하게 될 것이니라. 첫 번째는 정해진 시간에 꾸준히 기도하는 것이니라. 마치 해가 매일 같은 시간에 뜨고 지듯이 기도도 일정한 시간을 정해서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하니라. 새벽이나 저녁 고요한 시간을 택하여 매일 같은 시간에 기도하면 그것이 자연스러운 습관이 되어 삶의 일부가 되느니라. 이렇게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는 것은 마음을 집중시키고 기도의 깊이를 더해주느니라. 아침에는 자식이 하루를 평안하게 보내기를 기원하고 저녁에는 하루의 일들에 감사하며 내일을 위한 축복을 빌어주느니라. 두 번째는 조용하고 깨끗한 곳에서 기도하는 것이니라.
기도는 신성한 행위이므로 마음을 모을 수 있는 고요한 공간이 필요하니라. 집안의 한 귀퉁이라도 좋으니 깨끗하게 정돈하고 향을 피우거나 꽃을 두어 거룩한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도움이 되느니라. 이런 공간에서 기도하면 일상의 잡념에서 벗어나 오직 자식을 향한 사랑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느니라. 물질적으로 화려할 필요는 없지만 정성과 정결함이 담긴 공간이면 충분하니라. 세 번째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시작하는 것이니라. 자식을 낳아 기를 수 있게 해주신 것에 먼저 깊은 감사를 드리고 지금까지 자식이 건강하게 자라온 것에 대해서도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느니라. 감사는 마음을 겸손하게 하고 사랑을 더욱 깊게 만드느니라. 불평과 원망으로 시작하는 기도보다는 감사로 시작하는 기도가 훨씬 더 큰 힘을 가지고 있느니라. 네 번째는 자식의 이름을 부르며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것이니라. 추상적인 기도보다는 자식의 이름을 정성껏 부르며 그 아이의 구체적인 상황과 필요를 생각하며 기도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니라. 예를 들어 아이가 시험을 앞두고 있다면 그저 성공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 공부할 수 있는 집중력과 건강을 달라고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하면 부모 자신도 아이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게 되느니라. 다섯 번째는 자식의 진정한 행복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니라. 단순히 좋은 성적이나 좋은 직장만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자식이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그것을 통해 세상에 도움이 되는 사람으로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잠시 멈추시고 하늘의 구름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진정한 성공이란 남들과의 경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능성을 최대한 발휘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니라. 이런 관점으로 기도할 때 자식도 더욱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느니라. 여섯 번째는 자식을 둘러싼 모든 사람들의 평안도 함께 기원하는 것이니라. 자식의 친구들과 선생님들, 그리고 만나게 될 모든 사람들이 선한 인연이 되기를 바라고 그들 모두가 행복하기를 기원하느니라. 이렇게 넓은 마음으로 기도하면 자식 주변에 선한 기운이 형성되어 좋은 환경 속에서 자라날 수 있게 되느니라. 또한 부모 자신의 마음도 더욱 넓어지고 자비로워지느니라. 일곱 번째는 기도 후에 실천을 다짐하는 것이니라. 기도만 하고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온전한 기도가 아니니라. 기도를 마친 후에는 오늘 하루 자식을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일들을 생각하고 실천하겠다고 다짐하느니라. 자식을 위해 몸소 좋은 본보기를 보여주겠다고 다짐하고 자식의 말에 더욱 귀 기울이겠다고 결심하며 자식이 필요로 할 때 언제든 도와줄 준비를 하겠다고 마음을 모으느니라. 여덟 번째이자 마지막은 꾸준함과 인내를 갖고 기도하는 것이니라. 기도의 효과는 하루아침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니라. 마치 씨앗을 심고 매일 물을 주어야 싹이 트고 꽃이 피듯이 기도도 꾸준히 계속해야 그 결실을 볼 수 있느니라. 때로는 자식이 부모의 바람과는 다른 길을 걸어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더욱 깊은 믿음을 갖고 기도를 계속해야 하느니라. 부모의 간절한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으며 언젠가는 반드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시며 덧붙이셨다. 이 여덟 가지 방법을 따라 기도한다면 부모는 자식에게 세상 어떤 물질적 선물보다도 귀한 사랑의 에너지를 전해줄 수 있게 될 것이니라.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마음 자체니라. 형식에 얽매이기보다는 자식을 향한 순수하고 간절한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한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큰 힘을 발휘하게 되느니라. 제자는 깊은 감동으로 말했다. 부처님, 이런 방법으로 기도한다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매일 꾸준히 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이해하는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다. 처음에는 길지 않아도 되느니라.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진심을 다해 기도한다면 그것이 오랜 시간 형식적으로 하는 기도보다 훨씬 더 큰 효과를 가져오느니라. 중요한 것은 시간의 길이가 아니라 마음의 깊이니라. 기도하는 부모가 받는 축복과 희망의 메시지. 부처님께서는 석양이 물드는 하늘을 바라보시며 말씀을 마무리하셨다. 자식을 위한 기도가 습관이 된 부모는 세상에서 가장 복된 사람 중 하나니라. 그들은 자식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부처를 기르고 있는 것임을 깨닫게 되느니라. 기도하는 부모의 집에는 평화가 깃들고 사랑이 넘치며 지혜가 가득하니라. 그런 가정에서 자란 아이는 어디를 가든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 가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따뜻하게 바라보시며 이어서 말씀하셨다. 기억하라. 자식의 성공을 위한 기도는 단순히 아이만을 위한 것이 아니니라. 그것은 부모 자신을 더욱 성숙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수행법이기도 하니라. 자식을 위해 기도하면서 부모는 자신의 이기심을 버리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배우게 되느니라. 이는 곧 깨달음으로 향하는 길이니라. 자식을 통해 부모가 더욱 완전한 인간으로 거듭나는 것, 이것이야말로 기도의 가장 큰 축복이니라. 세상의 모든 부모들에게 말하노니 두려워하지 말고 자식을 위한 기도를 시작하라. 처음에는 어색하고 서툴더라도 계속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지고 깊어질 것이니라. 그리고 언젠가는 그 기도가 가져온 놀라운 변화를 직접 경험하게 될 것이니라. 자식이 성공하기를 바라는 마음 그 자체가 이미 큰 사랑이니라. 그 사랑을 기도로 승화시킬 때 그것은 온 우주를 움직이는 힘이 되느니라. 별들이 움직이고 바람이 불고 강물이 흐르는 것도 모두 이런 사랑의 힘 때문이니라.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다. 자식을 위한 기도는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선물이니라. 돈이나 물건은 언젠가 없어질 수 있지만 사랑으로 올린 기도의 에너지는 영원히 자식의 마음속에 남아 그를 보호하고 축복할 것이니라. 오늘 이 가르침을 들은 모든 이들이 자식을 위한 기도의 참된 의미를 깨닫고 그 놀라운 힘을 경험하기를 바라노라. 기도하는 부모의 마음에는 부처의 자비가 깃들고 그 자비는 자식에게도 전해져 온 가족이 행복과 평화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이니라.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이 여러분의 일상에 평화와 깨달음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이런 소중한 가르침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를 위한 기도 경험이나 깨달음의 순간들을 댓글로 나누어 주시면 우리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식을 향한 부모의 간절한 기도가 온 세상에 사랑과 지혜의 꽃을 피우는 씨앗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며 이 가르침을 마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석가모니불.